박아?
어어어어
왜요?
소낙비님 뭐 하는 거예요?
아, 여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줘봐, 줘봐.
아, 못 살아 또.
자, 자세를 이렇게 딱 잡고 여기가 직각이 되게, 직각.
또 이제 엎으지 마세요. <laughs> 직각. 응.
여기를 딱 누르고. 왜 이래?
똑같은데? <laughs>
팔 아파.
요 양쪽을 왜 박았냐면요, 원래 다리가 요 사이즈였는데 요 머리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요 아이가 머리가 자꾸 땅에 닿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요 나무 하나를 덧대서 제가 드릴질을 한 거예요.
아, 올려준 거네요.
그래서 이 다리를 높인 거예요.
아, 올려준 거네요, 그러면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 아이를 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다육이를 키다 보니까 드릴질도 해야 되고 톱질도 해야 되고 별거 별거 다 해야 합니다.
어우.
요 아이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요. 예전에 미인들이 인기가 굉장히 좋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미인이 찬밥 신세예요. 좋아하시는 분들도 지금도 계시지만 저처럼 대부분 미인들을 좀 멀리 하시더라고요.
네, 요약을 하면은 미인은 지금 돈이 안 되고 안 팔린다. 악성 재고만 가득하다.
근데 저는 미인 사랑이 대단해서 지금도 이렇게 데리고 있어요.
네.
미인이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되고 나이를 먹어가지고 너무 안 좋죠.
어우, 얘는 심란하네, 심란해. 딱딱해요, 지금. 아니, 그리고 좀 쪼그라들었네요.
근데 이 줄기가 지금 고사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줄기가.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지금 고사되고 있죠.
네네.
그래서 미인은 나이 먹으면 수형을 만들면서 키우는데 그 밑에가 고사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고사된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어우!
잘라서 이렇게 빈 공간에 꽂아줘요.
아, 뿌리도 없이요?
네, 여기서 뿌리 잘 내리고 커요.
여기 밭에 있는 애들이 지금 다 그런 식으로 꽂아준 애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픈 아이들을 전부 여기에 옮겨와서 심고 관리해 주는 거예요.
아, 이 밭의 용도가 그런 용도구나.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멋도 있는데요? 밭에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조그만한 정원으로 생각이 되잖아요.
네.
미인만 모아놓은 정원.
근데 이거 정원치고는 지금 너무 관리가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관리를 좀 해야죠, 오늘. 이렇게 하나 달라당
<laughs> 지금 약간 화난 거 아니죠?
심은 아이도 예쁘지만은 미인은 이렇게 모아두고 보면은 훨씬 더 예뻐요. 그래서 제가 미인 줄기 하나 부러지면 줄기 하나 나오면 이렇게 계속 꽂고 있어요. 왜요?
이렇게 하니까 뭐 나름 멋은 있는데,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이거 보고서 따라 하신다는 분 많으시던데.
네.
요 트레이, 그죠?
네, 예쁘네. 네.
이렇게 와인 트레이 그런 것들 이렇게 재활용하는 데 가서 보면은 이러한 나무 상자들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아, 그쵸.
그런 상자 갖다가 다리만 만들어서 이렇게 자그마한 정원을 만들어 베란다에다 놓으시면 참 좋지요. 꼭 미인이 아니더라도 화이트 그린이라든지 등등등 다른 아이들을 한 아이를 이렇게 모둠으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참 좋아요.
나름 멋이 있네요, 이게.
네, 뭐 여러 종류로 막 심지 마시고 한 종류만 이렇게 심어놔도 나름 멋있습니다.
이건 지금 좀 다른 종류가 낑겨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요 지금 미인이 지금 여기에는 여러 미인들이 모여 살아요. 아메치스도 있고요. 사과 미인도 있고 월미인도 있고요. 예전에 몸값 후들후들 했던 보톡스 미인이에요.
사랑미인. 아, 보톡스 미인.
네, 요 아이는 보톡스 미인이었는데 예전에는 돈이 있다 해도 요 아이를 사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귀해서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밭에 들어가 있네요.
지금은 돈 없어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돈 없으면 어떻게 사요?
이름이 보톡스 미인인 게 이렇게 지금 빵빵해서 그런 거예요?
빵빵하고요. 요 아이도 지금 보톡스 미인인데요. 여기가 지금 울퉁불퉁하잖아요.
아, 후유증.
<laughs> 다육이는 못생기면은 변이다 금이다 해가지고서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잖아요.
가치가 올라가죠.
정상적인 얼굴보다 어떠한 변이가 일어난 얼굴들을 훨씬 더 좋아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 보톡스 미인도 얼굴에 변이가 온 아이예요. 울퉁불퉁하고 매끄럽지 못한 얼굴이죠. 근데
네, 아유, 좀 과했네. 그쵸?
요 아이도 지금 줄기가 고사되고 있죠. 이렇게 잘라서 목대가 별로 안 좋네요.
안 좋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아, 색깔이 좀 깔끔한 색깔이 아니고 좀 물른 듯한 색깔이 보이면 안 좋은 거예요, 목대가. 그러니까 목대를 잘랐을 때 좀 깔끔한 색깔이 나올 때까지 잘라서 이렇게 며칠 말렸다 심으세요. 저는 지금 영상 때문에 바로 심는데요. 자르신 후에 2, 3일 정도 혹은 1, 2일 정도 말린 후에 심으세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키우다가 목대가 이렇게 심란하게 길어지면은 지금 이렇게 잘라서 밭에다가 심으란 얘기잖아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냥.
요런 아이들은 뭐 잘라줘야죠.
네.
저 뿌리 쪽에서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줄기가 고사가 되니까 요 아이는 이거 봐요.
네.
고사졌죠?
아, 그렇네요.
살고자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네요. 이 다육이가 굉장히 독해요. 웬만하면 안 죽습니다. 여기 봐요. 줄기가 고사됐죠.
아, 줄기는 고사됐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고사된 아이들이 보이면 바로바로 조치를 취해줘야 돼요.
이 고사되는 거는 저희가 잘못 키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건가요?
맞아요. 우리 어른들도 나이 드시면 허리 휘어지잖아요. 몸에 힘도 없고 나중에 또 들어 눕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눈도 잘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맞아. 그만. 다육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진 아이에서 자꾸 잘려지면은 속상해요. 이 아이가 한 몸인데.
미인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걸 명심해야겠네요. 그쵸?
맞아요.
계속 냅두다 보면은 그냥 훅 갈 수가 있겠네요.
훅 가는 것보다 고사돼서 수형이 아주 미워지죠.
얘가 지금 미워진 상태죠? 이런 애가 지금.
맞아요. 빈 공간이 많잖아요. 띄엄띄엄 이렇게 좀 모둠으로 이렇게 예쁘게 커야 되는데 지금 띄엄띄엄 수형도 자기 맘대로 막 나고 그러죠.
네. 그럼 이런 애들은 다 잘라준 다음에는 여기서 잘 자란 애들을 또 모둠으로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에다 또 다시 심어주고 그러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모둠으로 또 예쁜 화분에다 앉혀주면 되죠.
아, 그러면 이런 밭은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겠네요.
좋죠.
가정에서도.
하나씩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픈 아이들도 이렇게 심어주고 작은 모듬 밭이라서 힐링하기도 좋고 여러모로 이 밭이 참 좋습니다.
아, 이런 밭을 집에서 방부목으로도 편하게 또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제가 만든 거, 아, 잠깐만, 제가 음료수.
맞아요. 이 아이 보세요.
네. 여기 보시면 방부목으로 만들어준 밭인데요. 이 올라가 있는 게 이건 캐시미어 철화예요.
뭘까요? 기가 막혀가지고서 <laughs> 숨이 갑자기 코로 쉬어졌어요.
<laughs> 아, 할로윈 철화.
그거는 저번 주에 거고요. 다 틀렸고요. 땡땡땡 <laughs> 창철화예요.
아, 창철화랍니다.
네, 창철화인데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서 이렇게 방부목 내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작은 밭을 만들었어요.
네. 네.
나름 멋지죠?
네, 이렇게. 네, 멋있어요. 이게 집에서도 드릴만 있으면은 방부목으로 이렇게 짜고 바닥을 다리를 이렇게 해주고.
간단해요.
네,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금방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집에 <laughs> 남의 편 한 분씩들 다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부탁하세요.
이렇게 해서 베란다에다 두시면 작은 정원입니다.
오우.
오늘은 아픈 미인을 잘라서 작은 미니 정원을 만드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여러분들도 활용 잘 하셔서 나만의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선물 주세요, 선물.
오늘 준비한 선물은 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는 세리금, 금줄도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네요. 요 아이는 비안티예요. 사랑민, TM. 오늘 작은 미니 정원에 대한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요 미니 정원에 이렇게 담아서 선물로 드리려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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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괜찮죠?
네, 아, 아까 봤던 거 그대로네요. 그쵸?
네, 그래서 요 미니 정원에다 아픈 아이들이나 모둠으로 심어서 나만의 정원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 밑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 적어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요 상품을 보내드립니다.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추첨 영상으로 이어집니다.